안녕하세요. 아띠랑스 공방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요, 얼굴에 솜 이쁘게 넣는 방법입니다. 인형에서 얼굴 솜 넣는 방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단 솜을 마구잡이로 막 넣어주세요. 솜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솜을 어느 정도 넣어주시고 안쪽까지 솜이 꽉꽉 들어갈 수 있도록 꾹꾹 넣어주세요. 손으로 조물조물 해주시면서 얼굴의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세요. 머리의 위쪽을 조금 채웠다 싶으면은 밑에 쪽도 꽉 채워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일단 머리 안쪽부터 솜을 꾹꾹 잘 넣어주세요. 이제 머리의 아랫부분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솜을 밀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밑부분을 어떻게 채우냐에 따라서 인형의 전체적인 얼굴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. 계속해서 안에서 바깥으로 밀면서 얼굴 아랫부분을 잘 채워주세요. 중간중간에 얼굴 형태를 확인하면서 솜을 조금씩 더 채워주시면 됩니다. 솜을 안쪽으로 꾹꾹 넣어주시면서 밑에 부분 공간을 만들어주셔서 솜을 더 넣을 장소를 확보해 주신 다음에 솜을 더 넣어주세요. 이런 과정이 반복돼야지 얼굴이 전체적으로 솜이 빵빵하게 이쁘게 잘 들어갑니다. 솜이 어느 정도 다 들어간 것 같으면 손으로 편부를 다듬으면서 전체적인 얼굴 형태를 만들어주세요. 조금 부족한 부분은 추후에 솜을 조금씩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전체적으로 얼굴의 형태가 이쁘게 완성이 됩니다. 인형에서는 얼굴 밑부분 솜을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지켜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